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인기 있는 현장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현장 꼭 한번 주목해 주세요. 자, 첫 번째는 저는 신축 빌라입니다. 여기는 빌라인데 주택등기 빌라입니다. 하지만 건축주분께서는 아파트 등기만 지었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영상에만 잠깐만 이렇게 나와도 지금 고급스럽고 자재가 좀 다른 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재 굉장히 좋고요. 옵션 또한 굉장히 좋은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입니다. 아쉽게도 지금 현재 역은 고강역은 예정이고요. 현재로서는 서해선 원종역을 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대중교통 버스라든지 자차 이용하신다 하시면 서울 강서구, 양천구, 마곡, 김포공항이 가장 제일 근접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픈한 지가 지금 2주, 3주밖에 안 됐는데도요. 벌써 반이 계약됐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물어봤습니다. 강서구, 양천구 분들이 많이 계약을 하셨다고 하니까요. 이분 꼭 한번 주목 한번 해주시고, 분양가는 투룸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형 투룸이에요. 냉장고가 무려 3단 냉장고 들어가고요. 거실도 3m가 넘어간 대형 투룸 2억대고요. 3룸도요 만만치 않습니다. 더 커졌고요. 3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현금 중요하잖아요. 자본금. 자, 현금 실입주금은 2천, 3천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현관부터 꼼꼼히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현관인데요. 신발장 아래 위를 좀 나눠놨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바닥 타일 고급스럽게 이 거울까지 들어가 있어서 나가실 때 한 번 더 용모 체크할 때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중문도 상문동 슬라이딩 중문 들어오시죠. 자, 고급스럽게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로 해놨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무려 3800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자, 통창 개방감 있게 통창 잘 넣어드렸고요. 에어컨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고, 라인 조명, 포인트 조명, 현관부터 주방, 방까지 이어질 수 있는 복도를 또 라인 조명까지 해놨고요. 주방 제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방은 마그네틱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대형 TV 들어가도 전혀 집이 작아 보이지가 않죠. TV가 85인치 TV가 들어갔는데도요, 전혀 작지가 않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이쪽만 면만 해도 4인 소파 들어가요. 근데 기역자로 빼게 되면은 충분히 6인까지도 될 거로 보입니다. 자, 주방 보시면, 와, 왜 여기를 계약이 나간지 알 것 같습니다. 위에 상판부터 아래까지 한 면을 또 이어놨습니다. 고급스럽게 좀 잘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넓어요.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의자만 두시면 충분히 4인짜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마그네틱 조명까지 해놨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비쌉니다. 자, 전체적으로 연한 아이보리 색상까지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타일까지 다 통일감 좋습니다. 그래서 집도 좀 더 커버링 효과도 있지 않나 싶고요. 냉장고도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잘 넣어드렸으니까 꼭 한번 혜택 받으시고요. 자, 그러면 안방 한번 가보시죠. 이쪽입니다.
자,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무려 이쪽이 3100이에요. 영상 좀 작게 보이죠? 하지만 이쪽부터 저 안쪽까지는 5400입니다. 5m예요. 응? 그러시겠죠? 안쪽에 드레스룸 좀 숨겨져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먼저 여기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넣어놨습니다. 무료 혜택 기본 옵션 잘 한번 꼭 한번 받아보시고요. 안쪽에 이쪽에 보시면 보세요. 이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5460입니다. 5m 훌쩍 넘어가고요. 드레스룸이 숨겨져 있으니까 따로 붙박이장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픽스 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시죠. 네, 안방 욕실도 사이즈 큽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고요. 타일 고급스러운 거로 한 면 통일감 해놨습니다. 선반부터 해서 조명까지 들어오는 거울, 수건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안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이쪽입니다. 이쪽 방 사이즈도 괜찮아요. 3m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충분히 성인분이 쓸 수 있고요. 넓은 드레스룸으로 해도 괜찮을 것 보입니다. 사이즈는 3100 나옵니다. 3100 나오고요. 2800 나옵니다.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죠. 충분히 성인분도 넓게 넓게 쓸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은 현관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쪽도 3120 나옵니다. 3m가 다 넘어가는 방이고요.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필요 없습니다. 에어컨 무려 총 4대가 들어가 있고요. 옵션 또한 자재 또한 고급스럽게 이렇게 손잡이 하나하나 고급스럽게 신경 썼다는 거 느끼실 것 같고요. 메인 욕실 한번 보시죠. 네, 메인 욕실 안쪽에 분리공간 공간 잘 해놨습니다. 샤워 파티션, 선반, 조적 선반부터 해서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실 욕실이었고요. 자, 오늘의 현장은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입니다. 서울 강서구 양천구에서 가장 가까운 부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곡지구 쪽에서 출근하신 분들이 계약을 많이 하셨다고 하니까요. 여기 대형 투룸 한번 꼭 한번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넓은 쓰리룸, 고급 자재, 인테리어까지도 완벽한 오늘의 현장 2억대, 3억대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번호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고강동에 또 아파트가 3억 후반부터 가는 것도 있으니까요. 거기까지 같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